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노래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고 노래를 불러보면서 다 함께 노랫말을 차분히 음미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가수 박인희 씨의 봄이 오는 길입니다. 먼저 일 절을 반주 없이 불러보겠습니다. 산 너머 조붓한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 들 너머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아지랑이 속삭이네. 봄이 찾아온다고. 어차피 찾아오실 고운 손님이기에 곱게 단장하고 웃으며 반기려네. 하얀 새 옷 입고 분홍신 갈아 신고 산 너머 조붓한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 들 너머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그러면 노랫말 속에 있는 한자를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산 너머. 산 너머는 산을 넘어선 쪽이죠. 단장, 얼굴, 머리, 옷차림 이런 것을 곱게 꾸미는 것입니다. 분홍신, 분홍색의 신발이죠. 그리고 가사 부분의 한글 부분입니다. 조붓한, 조붓하다, 조금 좁은 듯하죠. 오솔길, 폭이 좁은, 인적이 많지 않은 고요한 길을 말합니다. 오솔길. 뽀얀, 뽀얗다. 피부나 얼굴이 하얀 것을 뽀얗다라고 하죠. 그리고 또 연기나 안개가 낀 것처럼 선명하지 못하고 조금 하얄 때 뽀얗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들너머 뽀얀 논밭에도 이런 경우죠. 아지랑이, 주로 봄날에 공중에서 아른아른 움직이는 현상이죠. 속삭이다, 속삭이네. 남이 알아듣지 못하도록 작은 목소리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차피 이렇게 하든지 저렇게 하든지, 이렇게 되든지 저렇게 되든지 이런 뜻이죠. 반기려 하네, 반갑게 맞이한다는 것이죠. 반기려네. 그러면 가사 부분도 보겠습니다. 일 절입니다. 산 너머 조붓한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 들 너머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아지랑이 속삭이네. 봄이 찾아온다고. 어차피 찾아오실 고운 손님이기에 곱게 단장하고 웃으며 반기려 하네 또는 반기려네. 하얀 새 옷 입고 분홍색 갈아 신고, 그리고 에이비를 부르시면 됩니다. 산 너머 조붓한 오솔길에 봄이 찾아온다네. 들 너머 뽀얀 논밭에도 온다네. 이 절을 부르실 때는 A, B는 간주로 나옵니다. 그건 부르시지 않아도 되고 뒤에 부분 E, F, A, B, B를 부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라라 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가수 박인희 씨의 노래 봄이 오는 길을 살펴보았습니다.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